안녕하십니까. 생강이 이렇게 좋습니다. 아이고, 이 생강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아. 아이고 세상에나. 어? 육만 칠천 원입니다. 기가 막히게 좋네. 세상에. 샤인머스켓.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샤인머스켓 들리지도 않네. 들리지도 않아. 다발이 하도 좋아가지고. 어메, 들으려고 하니까 안 들어져. 아우 세상에. 아이고야, 이거 좀 보소. 아이고, 오늘 떼온 물건들이 너무나 많아요. 세상에. 나는 야가 처음 들으니까 우수수 쏟아지는 거야. 아, 그래서 삼천 원에 경매가 났는데 에이씨 그냥 사천 원에 해자 했더니 세상에 맛도 좋고 좋아 좋아. 그래서 사천 원에 내가 지금 이거 메시지를 딱 날렸어요. 근데 조금 아깝네. 내가 돈을 못 먹으니까. 샤인머스켓은 세 개밖에 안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야는 메시지 안 넣었어요. 복 있는 사람이 가져가게. 아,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단감도 한 짝만 애원해 갖고 가지고 왔어. 팔십칠 개 들은 거네. 작은 거죠. 음, 야, 야들 같은 경우는 만 이천 원이면 사. 감사합니다. Thank you.